360번은 허수 Z에 대하여 이 식이 실수일 때 다음 중 옳은 것. 그러면 허수 Z니까 Z는 허수 부분이 존재할 거고, 그리고 그 허수 Z를 계산했을 때, 이렇게 계산했을 때 실수란 얘기는 이 부분의 켤레가 자신이란 얘기죠. 그러니까 1 플러스 Z의 제곱분의 1은 전체 바를 씌워준 거랑 값이 같다는 얘기죠. 허수니까 바를 씌워도 허수가 되는 거죠. 아, 실수니까 바를 씌워도 실수 그대로가 되는 거죠. C 같다는 얘기고, 이거 풀어주면 1 플러스 Z의 제곱분의 1, 그리고 바 붙이고 이렇게 따로 붙일 수 있고, 1은 그냥 1이고 1도 1이고 여기는 요렇게 되겠죠. 그러면 1 플러스 Z 바의 제곱 1 플러스 Z의 제곱 쓸 수 있고, 이렇게 넘겨주면 1은 사라지고 Z제곱 마이너스 Z 바의 제곱이 0이 되는 거죠. 합차 Z 플러스 Z 바 Z 마이너스 Z 바가 0이 되는 거고, 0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0 또는 이 값이 0이 돼야겠죠. 그런데 허수 Z이기 때문에 켤레가 같아질 수가 없죠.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반대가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요거는 가능하지 않고 결국에 Z 플러스 Z 바가 0이 되겠죠. 이렇게 이 값이 0이 돼야만 이 식이 성립하기 때문에 답은 옳은 것은 1번이 답이 되겠네요.